자, 직선의 방정식 파트 두 번째 거 해줄게. 자, 천이백사 번부터 갈게. 직선 여기에서 얘를 지나는 직선과 x축에서 수직으로 만난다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x축에서 만난다라는 게 포인트고 얘랑 수직이다라는 게 두 번째 포인트야. 그러면 점에서 일단 x절편이 똑같으니까 얘 x절편을 먼저 구해보는 거지. x절편 구해보면 y에다 영을 넣으면 되거든. 그래서 이 엑스 플러스 육은 영, x절편이 바로 마이너스 삼이야. 즉 마이너스 삼 영이 바로 x절편이니까 얘는 이걸 지나가는 직선의 방정식인 거지. 그러면 이거 직방 구해보면은 자, 여기서 이거 빼면 삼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은 오잖아. 그래서 기울기가 삼분의 오고 y절편이 그냥 오라서 바로 써버릴게. 자, 얘랑 수직이라 했으니까 얘 기울기가 삼분의 오잖아. 그래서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오분의 삼인 거야. 얘 기울기 어떻게 구해? 마이너스 오 케이 플러스 일분의 이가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플러스로 양쪽 이렇게 바꿔놓고 바로 엇갈려 곱한다. 십은 십오 케이 플러스 삼. 얘랑 얘랑 곱하고 얘랑 얘랑 곱하는 거 알지? 그래서 십오 케이는 얼마 나와? 칠 나와. 그래서 케이는 얼마야? 십오분의 칠이 나온다. 이렇게 풀면 돼. 자, 그 다음에 자, x축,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일단은 그리는 거야. y에다 영 넣으면 x는 이 나오지? 그리고 x에다 영 넣으면 y는 팔이 나와. 그러면은 요렇게 지나가. 그럼 둘러싸인 부분이 바로 요게 되는데 이 부분을 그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이 이 등분 할 때, 그럼 이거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팔이니까 넓이가 팔이야. 그러니까 얘랑 평행하면은 어떻게 생겼겠어? 이렇게 생겼겠지. 이렇게. 근데 요거의 넓이가 얼마란 얘기야? 사란 얘기야. 사. 그러면 평행하다 했으니까 일단 여기에서 기울기가 y는 마이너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니까 여기 기울기가 마이너스 사잖아. 그래서 a가 사가 일단 나와. a가 사라는 게 나오고, 자, 그러고 그런 다음에 x절편, y절편 구할게. 여기 여기 사를 구해놓고 사를 써놓고 할까? 자, 그러면 y에다 영을 넣어버리면 x는 마이너스 사분의 b가 나온다. 그리고 어, x에다 영을 넣어주면 y는 마이너스 b가 나와. 자, 그러면 아마도 b가 음수인 것 같아. 그래서 그냥 얘는 그냥 무조건 다 양수라고 생각하고 넓이 구할게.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얼마야?
마이너스 어, b 그리고 절대값 마이너스 b 해주면 팔분의 b제곱 나오지? 근데 걔가 사다라고 놓으면 돼. 그럼 b제곱이 얼마야? 삼십이야. 일단 이렇게 구해놓고 그냥 바로 여기다 넣으면 되겠다. a제곱은 십육이고 b제곱은 삼십이니까 더하면은 사십팔이 나오게 된다. 답은 일 번이야. 그 다음에 천이백육 번. 자, 얘 같은 경우는 그 이렇게 점 나왔고 영, 육, 육, 영 그리고 영, 사를 지나는 직선이 있고 그리고 얘네들이 두, 두 점을 지납니다 라고 나왔네. 자, 각도가 똑같을 때 얘네들이 어떤 관계를 가지는지 한번 보면 얘가 지금 수직하잖아. 그치? 그리고 여기도 수직이야. 아, 그러면은 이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랑 어때? 똑같은 삼각형이 되는 거지? 그 각도가. 그래서 어 이거 똑같은 삼각형이면 여기가 동그라미면 여기가 x라고 하면 동그라미랑 x랑 더해서 서로 무슨 관계야? 동그라미랑 x랑 더해서 구십 도인데 어 여기가 동그라미 x 관계가 돼버리잖아? 그래서 결국엔 얘는 얘가 직각이 돼버려. 어, 수직관계네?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얼마야? 기울기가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육이고 여기서 이거 빼면 사야. 즉 마이너스 삼분의 이인데 이거에 수직하니까 이분의 삼이 기울기가 되는 거야. 그리고 어딜 지나가냐면 영, 지금 육, 영 지나가거든. 이 직선 보면은. 그래서 영, 아, x 마이너스 육 플러스 영이 된다. 그래서 y는 뭐가 돼? 이분의 삼 엑스 마이너스 구가 된다. 이게 바로 그 방정식이야. 자, 그 다음 문제. h의 좌표를 구하십시오 라고 했네. 수선의 발. 어, 그러면 이 점과 이거랑 이은 게 지금 어때야 돼? 수직이어야 되는 거지. 그치? 그러면은 서로 수직인 거니까 일단은 이거의 기울기, 기울기 구해주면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x 이런 식으로 갈 테니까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야. 요거. 그러면 이거 기울기는 이엑스로 시작하는 거겠지. 기울기가 이야. 그래서 y는 기울기가 이고 어딜 지나가냐면 이 점의 좌표가 이, 이분의 오야. 그래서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분의 오가 된다. 자, 그러면 이제 이거랑 이거의 교점만 구하면 되는 거지? 그래서 이거 정리를 해주면 Y는 이엑스 마이너스 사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양쪽에 이 곱하면 자, 이와이 대신에 이거 넣을게 그냥. 그럼 오엑스 마이너스 오는 영, x는 일 나올 거고 y는 x에다가 일 집어넣어주면 이분의 일 나온다. 따라서 h의 좌표는 일, 이분의 일이 된다. 그 다음에 자, 천이백십 번 수직이등분선의 방정. 자, 수직이등분선은 쌤이 이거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주랬지? 여기서 이거 빼면 사분의 여기서 이거 빼면 b 마이너스 a야. 그치? 그리고 어, 근데 그 방정식이 이거다라고 했으니까 얘가 y는 해주면 어떻게 돼? 삼분의 일 x잖아. 그래서 기울기랑 똑같은 거니까 기울기가 같아야 되니까 얘가 삼분의 일이라고 놓는다. 그럼 b 마이너스 a는 얼마가 돼? 삼분의 사가 나와. 아, 수직이라 했지? 마이너스. 미안해. 수직이라 했으니까. 아이고. 수직이라 했으니까 그대로 가면 안 되고 마이너스 삼이라고 놔야 되지. 그래서 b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십이가 된다. 일단 이렇게 먼저 하나 구해놓고 그 다음에 얘 중점 있지? 중점 얼마야? 둘이 더해서 이로 나누는 거니까 삼, 이분의 a 플러스 b. 이 중점이 얘를 지나가게 되지? 수직 이등분선이니까. 그래서 그대로 넣어주면 삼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에이 플러스 삼 비는 영이야. 양쪽에 이를 곱해주면 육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삼 비는 영이야. 즉 삼으로 나눠주면 어... 이렇게 될 건데, 그럼 여기서 a 플러스 b는 이가 나온다. 그대로 더해주면 이비는 마이너스 십이 돼. 따라서 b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a는 어, 칠이 나와. 그래서 에이비의 값은 마이너스 삼십오가 나온다. 그 다음에 이 페이지는 없고 질문이 응? 중간에 중간에 질문이 없네? 이십이. 자, 여기 질문이다. 자, 얘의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얘네들 연립방정식 풀어주면 봐, x 더하기 y 마이너스 이는 영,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사는 영이지. 자, 그러면 이렇게 더해주면 삼 엑스 마이너스 육은 영, x는 이 나올 거고 y는 영 나올 거야. 즉 이, 영인 거지. 자, 이 교점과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잖아. 그러면은 교점을 지나는 직선이니까 기울기를 몰라. 그치? 그래서 y는 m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영이라고 놓을게. 이거랑 이거 사이의 거리의 최대값이야. 그러면 거리 사이의 최대값이니까 어떻게 해주면 돼? 여기 엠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엠은 영이랑 얘랑 거리 구하면 되는 거야. 그럼 뭐야? 루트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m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엠이야. 자, 그러면 루트 음, 잠깐만, 둘의 교점 이 컴마 영 맞지? 컴마 영, 컴마 영 지나는 직선 m제곱 플러스 일분의 절대값 이 마이너스 m 이렇게 나와. 음, 근데 이거 너네가 그 최대값 구하는 그 개념이 여기서 안 나오겠다. 자, 일단은 여- 이거 이 방식을 쓰면은 어 사실 이게 최대가 되는 그 방식이 나중에 배우는 방식이라서 쌤이 이거 이 방식 말고 다른 거 써줄게. 여기서 식이 안 간단하게 안 바뀌네. 원래 보통 이렇게 바뀌고 나서 분모가 최소가 될 때 전체가 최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얘는 분자가 살아남게 되어 있는 구조야. 그러다 보니까 얘는 좀 더 복잡하게 생긴 모양의 식이라서 방금 썼던 방식으로 하면은 너네가 배운 교과, 교과 과정 안에서는 안 풀리거든? 그래서 다른 방식을 쓸게. 자, 이 두 교점 지나가는 직선이랬으니까 어떻게 돼?
이거 사이의 거리 최대값 구하라 했지? 그러면 두 교점 지나는 직선은 아까 쌤이 K 썼던 거 혹시 기억나? 이렇게 K하고 이엑스 마이너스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했던 거. 그리고 나서 얘 이거 전체적으로 정리를 해주면 이 케이 플러스 일의 x 그리고 일 마이너스 케이의 y 전개해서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케이는 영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자, 이 상태에서 점과 직선 사이 요거랑 이거 사이 거리 구하는 거야. 그러면 루트 이거의 제곱 바로 쓸게. 더하기 이거의 제곱. 자, 이렇게 전개를 해버리고 절대값하고 바로 쓰는 거야. 자, 여기다가 일하고 마이너스 이를 넣는 거지. 그러면 이 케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 넣으면 어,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케이 그리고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사 케이 이렇게 돼. 그럼 이렇게 막 사라지잖아. 그래서 결국엔 삼이 나온다. 이렇게 간단해지면은 조금 낫다는 거야. 그러면 분모가 정리해주면 오 케이 제곱 플러스 이 케이 플러스 이가 되는데, 자, 자, 이렇게 되면은 괜찮은 거야. 분모만 있으니까 얘가 최소가 될 때 얘 최소값만 구하면 되는 거야. 이차함수의 최소값은 항상 꼭지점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얘 언제 꼭지점이냐면 원래는 정석대로 하려면 오로 다 묶어가지고 해주는 거 알지? 케이제곱하고 오분의 이 케이 절반의 제곱이니까 이십오분의 일 더했다가 여기 이십오분의 일 빼줄 때 이렇게 나가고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얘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일 때 이렇게 가는 건데 우리는 쉽게 하는 법 한, 배웠었잖아. 미분해서 는 영 한다고. 미분하면 십 케이 플러스 이는 영이지. 즉 케이가 마이너스 오분의 일이 나와. 이걸 여기다 넣어주면 돼. 그래서 오분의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 더하기 이가 최소값이라는 걸 알 수 있어. 그래서 이걸 계산해도 되고 이걸 계산해도 상관없어. 마이너스 오분의 일 플러스 이니까 오분의 구 나오지? 분모가. 그치? 그래서 루트 오분의 구분의 삼이야. 그러면 이거 뭐로 나오냐면 루트 오분의 삼분의 삼이니까 번분수 해주면 삼분의 삼 루트 오가 된다. 결국 답은 루트 오가 된다. 이거 많이 복잡했네. 그 다음에 일, 이, 이, 오 번 볼게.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넓이가 십이일 때 정수 A의 값은? 하고 물어봤네. 자, 그러면 얘는 일단은 A, B를 한번 그려볼게. 이, 오.
영, 마이너스 이. 아이고, 영, 마이너스 이면 여기지? B, A. 자, A, B는 이렇게 고정인데, 자, C가 지금 X축 위를 움직이는 점이야. 근데 A, B, C 그, 기, 그 넓이가 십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고정인데, 요렇게 뭐 C가 여기 있으면 요런 식으로 되는 거지? 만약에 C가 여기 있으면 요런 식으로 그 넓이가 십이다 라고 나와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일단 얘는 이 직선의 방정식부터 구한다. 직선의 방정식과 C 사이의 거리가 높이가 되는 거고, 이게 바로 밑변이 되는 거야. 아, 밑변부터 구할까? A, A, B 길이. 루트 빼서 제곱, 빼서 제곱. 칠, 칠에 사십구. 루트 오십삼이야. 이거 일단 구해놓고, 그 다음에 이거 직선의 방정식 구하면 빼면 마이너스 이고, 여기서 이거 빼면 마이너스 칠이야. 즉 y는 이분의 칠하고 x 마이너스 이가 바로 직선의 방정식인데, 양쪽에 이 곱하면 어 이거지? 그래서 칠 엑스 마이너스 이 와이 마이너스 사는 영, 이 그래프랑 그리고 이거 사이의 거리가 바로 높이가 된다. 그러면 점과 직선 사이 거리니까 루트 사십오 더하기 사니까 오십삼이지? 하고 절대값 칠 에이 마이너스 사가 돼. 자, 그러면 여기서 구해볼게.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밑변이 오십삼이었지, 루트 오십삼. 그리고 높이가 루트 오십삼분의 절대값 칠 에이 마이너스 사가 돼. 걔가 십이가 나와야 되니까 약분되지? 그리고 그럼 절대, 절대값 칠 에이 마이너스 사는 뭐가 되냐면 이십사가 된다. 자, 그러면 둘 중에 하나야. 칠 에이 마이너스 사가 이십사거나 칠 에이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십사거나. 넘기면 칠 에이가 이십팔이니까 A는 칠, 사, 이십팔, 사가 나오거나 이십인 경우는 정수가 안 나와. 따라서 정수 A 값의 그 답은 오 번밖에 없지. 문제가 어려웠구나 다. 자, 그 다음에 일이이팔 번 볼게. 자, 얘는 그 직선 L 위의 한 점과 B에 대해서 에이비의 최소값을 구하십시오. 자, 얘는 일단은 둘이 무슨 관계냐면 평행한 관계야. 그러면 L 위에 한 점이랑 그리고 얘 한 점의 길이의 최소값이니까 그냥 거리를 구하라는 말과 똑같아. 여기 위에 있는 점 아무거나 할게. 어, y, x에다 영 넣으면 영 콤마 육 있네. 이거랑 이거 사이 거리 구한다. 루트 오분의 절대값 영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구 루트 오분의 십오 삼 루트 오네. 유리화해주면 자, 이게 다야.
그 다음에 자, 이거와 이거 사이 거리 구하래. 평행하다 했으니까 일단 기울기가 똑같아야 돼. 그러면 이거 기울기가 이분의 뭐야? m이고 얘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m분의 일이야. 둘이 똑같아야 되니까 엇갈려 곱하면 마이너스 이는 m 마이너스 m제곱, 이쪽으로 넘기면 m제곱 마이너스 m 마이너스 이는 영이라서 일, 이. m이 얼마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라고 있는데 m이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된다. 자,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이는 영. 마이너스 일 넣어주면 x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삼은 영. 자, 이거와 이거 사이 거리 구하는 거잖아. 그러면 여기 위에 아무 점이나 쓰자. 영 넣을까? 영, 일이네. 자, 이거랑 이거 사이 거리 구한다. 루트 오분의 절대값 넣으면 영 더하기 이 더하기 삼이야. 즉 루트 오분의 오니까 루트 오가 나오지? 거리는? 답은 루트 오가 되겠지? 그 다음에 두 직선의 위에 있지 않은 점 P에서 여기 내린 수선의 발을 각각 이거라고 할 때, 자, 얘네들 사이가 보면은 얘는 기울기가 이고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잖아. 둘이 수직이야, 수직. 근데 뭐 그런 거 필요 없고 위에 있지 않은 점에서 얘네들이 내린 수선의 발을 알이랑 S라고 할 때 그때 피알은 이에스, 이피에스를 만족하는 거다라고 돼 있지? 그럼 P의 좌표, P의 자취 방정식이니까 P의 좌표를 무조건 x, y라고 놓는 거야. 이거는 그래프를 그릴 필요가 없겠다. 그러면 피알, 그러니까 L에다가 내린 거니까 요거랑 요거 사이 거리. 거리 구하는 공식 바로 쓰면 돼. 루트 뭐야? 오분의 절대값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하고 루트 또 이거랑 이거 사이 거리 오분의 절대값 x 플러스 이와이 마이너스 일. 자, 이런 건 루트 오가 사라지고, 자, 양, 이런 거는 어떻게 해주냐면 이 안에 이를 막 넣어줘도 상관이 없어. 근데 풀 때 이렇게 푸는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일은 하고 그대로 푸, 푸는 거. 사와이 마이너스 이. 이 경우가 있고, 첫 번째 경우. 두 번째는 부호를 반대로 해서 푸는 경우야.
이렇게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어. 둘 다 답이야. 자, 없어지지? 그러면 오와이는 얼마 나와? 일. y는 오분의 일이라는 식이 나오고, 자, 얘도 풀어주면 사 엑스 플러스 삼 와이 마이너스 삼은 영. 이렇게 나오지? 어, 요거 두 개가 답이 된다. 어, 일단 직선의 방정식 여기까지 끝.